물에 데치는데 저마다 익는 속도가 다르기 때문에 하나씩 각각 데쳐야 한답니다.
파, 파. 산에 향을 위해서 마늘은 제가 분말로 쓸 거예요. 생마늘 안 써요.
매운맛과 향이 강한 생마늘 대신 마늘 분말과 참기름 간장으로 간을 맞춘 다음 고춧가루를 조금만 넣어 조물조물 묻혀놓습니다. 이대로 먹어도 슴슴하니 맛있는 나물 무침이 되지만 맑게 끓인 멸치 육수를 부어 끓이면 나물의 색다른 맛을 느낄 수가 있답니다.
맨날 무쳐 먹고 할 게 없잖아. 근데 한번 이렇게 따뜻하게 물 육수 내서 부어서 해 먹으니까 너무 맛있는 거야. 밀가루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이렇게 묻혀갖고 찹쌀죽을 써서 얘를 옷을 입혀서 그늘에다 말릴 거예요. 나물이 어렸을 때는 좀 안 좋아요. 빡시게 좀 셌을 때, 그럴 때 부각하면은 겨울에 이걸 간식으로 먹어도 되게 좋아요. 나 손도 많이.
나물로 먹기 힘들 정도로 억세졌을 때 찹쌀풀을 쏘어 골고루 입힌 다음 그늘에 말려 부각을 만들어 놓습니다.
삼십 분마다 뒤집어줘야 돼. 해보니까. 그래서 그 말리는 과정을 그렇게 했더니 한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더라고요. 정성이에요, 이것도. 잘 말랐네. 맛있게도. 어우, 이쁘게 잘했네. 얘, 얘는 병동치.
전화를 좀 빌려야 돼.
얘는 어수리. 얘는 참치. 얘는 두릅.
아니 아니 엄마.
기름에 바삭하게 튀기면 향긋한 나물 냄새가 물씬 나는 고급 반찬이 만들어집니다.
난 서울 사람들이 불쌍하다 그래. 어, 정말 왜 그러냐면 이런 건 우리가 그 여기에 사는 한해 저거잖아. 이게 특혜잖아 우리가. 이 산속에 시골에 사는 특혜라고 우리가.
봄이 준 최고의 보상이고 특혜입니다. <laughs>
삶아서 맛있게 두릅찜을 해 먹어봐. 여태까지
두릅나무의 어린 수는 데치면 향긋한 나물로 먹기 좋지요.
집에 있는 거 다 팼는데 산에 건 지금 이렇게 한창 커요. 지금 한창 먹을 때예요. 산에 게 확실히 향도 좋고 더 맛있어요.
돼지고기나 소고기를 갈아서 두부를 으깨 넣고 서로 잘 뭉쳐지도록 치댄 다음 간장과 참기름을 밑간을 하고 약간의 전분과 다진 파를 넣어 버무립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또 찜통에다 쪄줘야 돼요. 이게
양념한 다진 고기를 동글동글 빚은 다음 두릅 사이에 끼워 넣고 잘 포개줍니다. 이대로 찜솥에 넣고 고기가 익을 정도로만 한 번 더 찌면 맛도 모양도 색다른 별미가 된답니다. 쌉싸름하면서도 향긋한 두릅이 기름진 고기와 만나 절묘한 조화를 이루면 기운을 북돋아주는 보양식으로 손색이 없습니다. 그렇게 산이 준 귀한 것들을 맛깔스럽게 밥상에 올리니 매일매일이 환한 봄날입니다.